자, 얘들아, 우리 함께 손뼉치며 예수님을 찬양할까? 자, 이렇게.
내 마음의 사랑이, 내 마음의 사랑이 밀려오는 파도처럼 내 마음의 사랑이 싹 트네 싹 터요. 내 마음의 사랑이 싹 트네 싹 터요 내 마음의 기쁨이 싹 트네 싹 터요 내 마음의 기쁨이 밀려오는 파도처럼 내 마음의 기쁨이 싹 트네 싹 터요 내 마음의 기쁨이 싹 트네 싹 터요 내 마음의 감사가 싹 트네 싹 터요 내 마음의 감사가 밀려오는 파도처럼 내 마음의 감사가 싹 트네 싹 터요 내 마음의 감사가.
다 같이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며 예배를 시작해 볼까요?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오늘 유년부를 위해 대표로 기도할 선생님은 임경순 선생님이에요. 선생님의 기도문으로 함께 기도해 볼까요? 사랑의 주님, 감사합니다. 풍성한 가을 속에 모든 곡식과 열매들이 익어가는 계절을 주심에 감사드립니다. 우리를 힘들게 하는 코로나도 잠시 잊고 하나님께 감사하는 시간을 주심에 또 한 번 감사드립니다. 항상 저희들에게 풍족하게 채워주시는 주님, 오늘도 전도사님 말씀에 은혜 받게 하시고 주님의 자녀로 멋진 삶이 되게 해주세요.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야고보서 이 장 일 절 그리고 팔 절과 구 절 말씀이에요. 전도사님을 따라 함께 읽어볼까요? 하나, 둘, 셋. 내 형제들아, 영광의 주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믿음을 너희가 가졌으니 사람을 차별하여 대하지 말라. 너희가 만일 성경에 기록된 대로 내 이웃 사랑하기를 내 몸과 같이 하라 하신 최고의 법을 잘 지키면 잘하는 것이거니와 만일 너희가 사람을 차별하여 대하면 죄를 짓는 것이니 율법이 너희를 범법자로 정죄하리라. 아멘. 오늘의 설교 제목은 너, 나, 우리 모두예요. 이게 무슨 뜻인지는 오늘 설교를 들어보면 알 수 있겠죠? 한번 잘 들어보세요. 친구들, 이 버스 좀 보세요. 모습이 전체적으로 둥글둥글하고 색감도 연하고 아기자기한 색깔이라서 버스가 참 귀엽다고 느껴지지 않아요? 요즘 버스라고 해도 믿을 만큼 세련돼 보이기도 하는 이 버스는 사실 천구백오십 년대 미국 사람들이 타던 버스, 만들어진 지 칠십 년도 더 된 버스예요. 겉모습만 보면 귀엽기도 하고 시민들도 좋아했을 것 같은 이 버스는 사실 많은 사람들을 화나고 슬프게 만든 버스라고 해요. 어떻게 이 버스가 사람들을 슬프고 화나게 만들었을까요? 뭔가 큰 교통사고라도 낸 걸까요? 하지만 그건 아니에요. 사람들이 화나고 슬펐던 건 이 버스 안에 있던 표지판 때문이었어요. 그 표지판에는 이렇게 써 있었다고 해요. 어떻게요? 앞쪽에는 백인, 뒤쪽은 흑인. 한마디로 백인과 흑인이 앉을 수 있는 자리를 제한했던 거예요. 이게 그냥 자리만 구분한 거라면 사람들이 이렇게까지 화나고 슬프진 않았을 거예요. 그런데 흑인들은 백인 자리에 못 앉게 하고 백인들이 앉을 자리가 없으면 멋대로 흑인 자리에 앉을 수 있었다는 게 큰 문제였어요.
그러다가 한 사건이 일어나요. 로자 피크스라는 흑인 여성이 이 버스에 타고 어, 그냥 앉으라는 흑인 좌석에 앉아 있었는데 버스 운전기사가 대뜸 로자에게 가서 백인들이 앉을 자리가 없으니 자리에서 나오라고 한 거예요. 친구들이 생각할 때 여기서 일어나는 게 맞다고 생각하세요? 절대 아니죠. 로자도 그렇게 생각해서 비키지 않았는데, 부당하다, 부당하다고 생각해서 비키지 않았는데, 결국 로자는 법을 어겼다는 이유로 경찰에 체포되고 말아요. 이 말도 안 되는 소식을 들은 흑인들은 전부 화를 내며 이렇게 이 차별에, 이 차별과 맞서 싸우겠다고 집을 나섰어요. 그렇게 모인 흑인들은 오랫동안 시위를 했고 흑인을 차별하는 법을 폐지하게 만들었어요. 결국 폐지시켰어요. 사회 속 차별을 없애는 올바른 방향으로 사회를 변화시킨 거예요. 그저 피부색이 다를 뿐인데 그런 차별하다니 정말 말도 안 되는 것 같아요. 물론 지금은 이런 차별이, 이런 흑인과 백인 차별이 많이 사라졌지만 안타깝게도 지금도 다른 이유로 차별받는 사람들이 우리 사회에 여전히 많다고 해요. 겉모습이 다르다거나 조금 다르다거나 가난하다거나 기타 등등의 이유로요. 당연히 누구든지 이런 차별은 하지 말아야 하지만 하나님을 믿는 하나님의 자녀라면 더더욱 남을 차별해서는 안 되고 남을 대할 때 남다른 마음과 태도를 가져야 해요. 우리가 남을 대할 때 가져야 할 남다른 마음과 태도, 그건 어떤 마음과 태도일까요? 그걸 지금부터 알아보도록 해요. 친구들, 질문 하나가 있어요. 우리가 예배를 드리기 위해 모이는 장소는 어디죠? 맞아요. 교회죠? 지금 우리는 예배 드리기 위해 교회에 모이지만 옛날 유대인들은 회당에 모여 이런 회당에 모여서 예배를 드렸다고 해요. 그리고 예배뿐만 아니라, 뿐만 아니라 회당에서 공부도 하고 토론도 하고 마을에, 마을의 중요한 일도 회의했기 때문에 회당은 언제나 사람이 많았어요.
그러던 어느 날, 어느, 그러던 어느 날, 어느 때와 같이 많은 사람이 모여있던 회당에 한 사람이 들어왔어요. 당연히 누군가 들어왔으니 인사를 하기 위해서라도 그 사람을 봤겠죠. 그런데 그 사람을 본 사람들은 하나같이 눈이 동그래졌어요. 왜냐하면 그 사람이 머리부터 발끝까지 아주 화려한 치장을 한 사람이었기 때문이에요. 한마디로 아주 부자인 사람이었어요. 그렇게 사람들이 잠시 놀란 탓에 아무 말이 없다가 그에게 다가가 조심스레 말했어요. 여기 좋은 자리가 있어요. 어서 여기 와서 앉으세요. 그리고 또 한 사람이 회당에 들어왔어요. 이번에도 회당 안 사람들은 그 사람을 보았는데 이번에는 그렇게 그 사람을 오래 보진 않았어요. 왜냐하면 이번에 들어온 그 사람은 한눈에 봐도 옷차림이 허름해 보이는 가난한 사람이었거든요. 그런데 이상하게도 사람들은 그 사람이 회당에 들어온 게 못마땅했는지 그 사람에게 다가서, 다가가서 퉁명스럽게 이야기했어요. 아이 참, 뭐 저기 서 있던지 아니면 내 발 아래쪽에 앉던지 알아서 하세요. 친구들, 지금 이야기 속 두 사람은 모두 같은 회당, 비슷한 시간에 들어온 사람들이에요. 사람 두 사람이에요. 그런데 사람들이 두 사람을 대하는 태도는 너무나도 달랐어요. 왜 달랐을까요? 맞아요. 한 사람은 부자였고 한 사람은, 한 사람은 가난했어요. 한마디로 겉모습이 달랐고 사람들은 그 겉모습을 보고 그 사람의 겉모습에 따라 다른 태도를 보인 거예요. 차별을 한 거죠. 친구들은 이런 겉모습의 두 사람을 차별한 이 회당한 사람들을 보며 어떤 생각을 했나요? 전도사님은 아니, 다른 사람들도 아닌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이고 심지어 장소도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는 회당인데 이런 회당에서 차별하는 모습을 보이다니 참 안타깝고 슬프다는 생각을 했어요.
방금 이야기처럼 세상뿐만 아니라 교회에서도 가진 것이 많거나 무언가 잘하는 것이 많은 사람들에게는 친절하게 대하지만 반대로 아닌 사람들에게는 불친절하고 예의 없이 행동하는 다른 태도와 마음을 가진 사람들이 있어요. 하지만 절대 그래서는 안 돼요. 여기에는 두 가지 이유가 있어요. 먼저 우리 모두 제 각각의 다른 모습은 다 하나님의 형상으로 창조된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절대 남의 모습으로 다르게 차별해서는 안 돼요. 왜냐하면 그 모습 역시 소중한 하나님의 형상이기 때문이에요. 남은 한 가지 이유는 하나님께서 이런 말씀을 우리에게 하셨기 때문이에요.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라. 다른 사람들을 내 몸처럼, 내가 나를 생각하는 것처럼 대한다면 그 사람을 차별할 수 있을까요? 절대 아닐 거예요. 오히려 다른 것이 특별함으로 여겨지고 멋지게 여겨질 거예요. 우리 친구들 모두 남을 차별해서는 안 되는 두 가지 이유를 지금부터 잘 알고 이웃을 사랑하는 마음, 겉모습에 달라지지 않는 마음가짐과 태도로 살아가길 바라요. 그럼 설교를 끝내기 전 다짐을 외치면서 마무리할까요? 너, 나, 우리 모두 하나님의 형상. 이웃을 사랑해요. 이제 봉헌 시간이에요. 온라인으로 헌금을 드리기 원하는 친구들은 여기 보이는 계좌로 헌금해 주세요. 그럼 하나님께 감사한 마음으로 봉헌하고 봉헌기도 올려드릴까요? 언제나 우리를 지켜주시고 도우시는 하나님, 주님께서 주신 그 은혜와 사랑을 기억하고 감사하는 마음으로 아이들이 예물을 드려요. 그 예물 귀하게 받아주세요. 그리고 그 예물은 돈만 아니라 아이들이 주님을 향한 마음 또한 같이 드리니 그 마음 기쁘게 받아주세요. 우리의 마음이 언제나 하나님을 향하기 원해요. 감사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그럼 다 함께 예수님이 가르쳐주신 기도를 드리며 예배를 마치도록 할게요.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이제 모든 예배가 끝났어요. 언제나와 같이 예배를 잘 드리고 있는 친구들 모두 칭찬해요. 우리 친구들 모두 손 잘 씻고 건강하게 잘 지내다가 다음 주 이 시간에 또 웃는 얼굴로 만났으면 좋겠어요. 그럼 우리 친구들 모두 다음 주 이 시간에 또 만나요. 안녕.